오늘 밤 12시까지만 주문하면 내일 도착한다는 로켓 배송으로 배송계의 신데렐라가 되어버린 쿠팡은 한국의 아마존을 꿈꾸고 있습니다. 실제로 아마존을 벤치마킹하고 있죠. 검색창에 한국의 아마존만 치면 나오는 쿠팡은 진짜 한국의 아마존이 될 수 있을까요? 보통 오픈마켓은 판매자들과 소비자를 연결시켜주는 플랫폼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지마켓이나 네이버 쇼핑 등이죠. 판매자들이 직접 택배를 보냈고 기업은 그 거래 수수료를 먹었습니다. 그러나 쿠팡은 아마존의 fulfillment 모델을 가져옵니다. 전국에 30개 이상의 물류센터를 구축하고 상품을 대량으로 직접 구매해 각 지역의 물류창고에 보관합니다. 그리고 주문이 들어오면 포장과 배송을 직접 하고 있죠. 단순히 플랫폼 제공 기업이 아닌 대형마트, 택배업체라는 정체성을 모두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 10년간 매출이 드라마틱하게 증가했습니다. 근데 적자입니다. 그것도 어마어마한 적자죠. 단 한 번도 흑자를 내본 적이 없습니다. 2018년에는 무려 적자가 1조가 넘었습니다. 적자 경영은 위메프나 티몬도 마찬가지지만 쿠팡만큼 적자가 심하지는 않습니다. 물류창고를 구축해야 하는 쿠팡의 사업 모델상 적자 규모가 더 큰 거죠. 그러나 쿠팡은 설립 초기부터 수익 창출 여부에 연연하지 않았습니다. 초저가 전략을 취하며 과포화 상태에 있던 유통시장을 장악하는 것이 목적이었죠. 쿠팡의 롤모델인 아마존처럼 말이죠. 그래서 독점 자본이 되기 전까지 적자를 메꾸고 물류창고 투자에 필요한 돈을 계속 대줄 투자자들이 필요합니다. 쿠팡은 2014년부터 여러 대형 사모펀드에서 자금을 투자받았습니다. 그중 가장 큰 손은 다들 잘 아시는 일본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입니다. 2015년 쿠팡은 손정의 회장에게 10억 달러를 지원받았습니다. 그리고 2018년에는 20억 달러를 추가로 재투자받죠. 이로써 손정의는 쿠팡 LLC의 40% 정도의 지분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쿠팡이 일본 기업 아니냐는 주장이 나오기도 했죠. 손정의 회장은 쿠팡이 자신에게 제2의 알리바바가 되어주길 원합니다. 손정의 회장은 중국 알리바바에 2천만 달러를 투자해 587억 원 달러라는 투자 수익금을 거둔 경험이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적자 경영으로 존버하는 줄 알았던 쿠팡은 2018년에 1조 1279억이었던 적자가 2019년에는 7205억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드디어 시장 독점이 시작된 걸까요? 그렇다기에 쿠팡의 점유율은 7%에 불과합니다. 쿠팡은 처음부터 미국 나스닥 상장을 목표로 만든 회사입니다. 투자자들이 언제 끊길지 모르는 입장에서 쿠팡은 하루라도 빨리 나스닥 상장을 하고 싶어 하지만 겨우 인구 5천만 시장에서 1조가 넘는 적자를 가진 회사가 상장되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때문에 적자를 줄여야 하는 상황이었죠. 그리고 쿠팡은 1년 만에 적자를 7척 원대로 줄였습니다. 쿠팡이 공개한 감사 자료에 따르면 수수료 증가와 물동량 증가에 따른 배송 단가의 하락 때문이라고 하는데 적자를 이렇게까지 줄일 수 있었던 이유는 배송 단가의 하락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로켓 배송 초창기 쿠팡맨의 하루 배송 물량은 50가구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현재 쿠팡맨들의 배송은 평균 130가구로 늘었고 코로나19 이후에는 최대 200가구까지 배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배송할 물량은 늘어났는데 고용은 늘리지 않았고 노동자들의 임금도 올리지 않았습니다. 배송 물량은 3, 4배가 늘어났지만 임금과 쿠팡맨 수는 그대로이니 배송 단가가 최대 4분의 1로 하락한 겁니다. 노동자를 쥐어짜낸 결과인 거죠. 그렇게 노동자를 쥐어짰지만 법 앞에서는 어쩔 수 없었습니다. 주 52시간 근무제가 적용되었기 때문입니다. 배송 물량을 쿠팡맨으로 감당하기 힘들어진 쿠팡은 고용을 늘리는 대신 플랫폼 노동을 도입합니다. 바로 쿠팡플렉스입니다. 누구나 자투리 시간을 이용해 많은 돈을 벌 수 있다며 대대적으로 홍보를 했죠. 실제로 초창기에는 건당 수수료가 야간 기준 3,000원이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플렉서로 대거 유입되면서 현재는 야간 수수료가 1,000원까지 떨어졌습니다. 3개를 배송해서 10,000원을 벌었다면 지금은 10개를 배송해야 같은 돈을 벌게 된 것입니다. 투잡 알바라고는 하지만 현재 대다수의 쿠팡 플렉서는 노동시장에서 밀려난 사람들의 전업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쿠팡맨과 같은 일을 하지만 노동자가 아닌 개인 사업자입니다. 문제는 쿠팡을 위해 일하지만 산업재해의 위험과 부담을 혼자 해결해야 하는 대표적 불안정 노동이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런 쿠팡의 노동 현실이 이번 코로나19로 인해 드러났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쿠팡의 배송 물량이 급격하게 증가하자 쿠팡맨과 물류센터 노동자들의 노동 강도가 높아진 겁니다. 지난 3월 40대 비정규직 쿠팡맨이 숨진 채 발견됐고 5월엔 쿠팡 물류센터 화장실에서 40대 계약직 남성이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최근에도 물류센터 조리실에서 일하던 30대 여성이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이들 모두 비정규직이었습니다. 집단 감염이 발생한 쿠팡 물류센터 노동자 3,673명 중 정규직은 고작 98명이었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고용 형태를 가진 기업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런데 손정의가 투자하는 많은 혁신 기업들은 대부분 이런 식입니다. 혁신 없는 혁신 기업들이 적자 경영을 하면서 시장에 성공적으로 안착하고 노동자들을 쥐어짜서 상장하면 돈방석에 앉는 거죠. 쿠팡은 물류 인프라와 인공지능으로 로켓 배송 서비스를 이뤄냈다고 했지만 그곳에는 고강도 노동에 내몰린 노동자들과 개인 사업자라고 불리는 특수교육 노동자들이 대거 양산되었습니다. 노동자의 삶을 초저가로 만들어버리는 쿠팡의 성공이 그다지 기대되지 않는 이유입니다. 지금까지 따오기였습니다.